안녕하세요. G맘입니다. 오늘은 과식한 후에 붓기가 살이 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과식 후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식한 후에 붓기를 제거하는 방법 첫 번째, 공복 시간을 길게 유지합니다. 과식으로 인해서 지쳐있는 위와 몸속 장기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붓기 제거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평소보다 조금 길게 공복 시간을 갖습니다. 보통 열여섯 시간 정도 공복 시간을 갖지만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공복 시간을 조절하기도 해요. 과식한 후에 몸의 붓기를 제거하는 방법 두 번째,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해줍니다. 공복에 하는 유산소 운동은 많은 체지방들을 소모시켜줘서 붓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저는 사이클 운동이나 맨몸으로 하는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몸에 무리가 되지 않은 정도로만 운동을 해줘요. 과식한 후에 몸의 붓기를 제거하는 방법 세 번째, 클린 식단으로 규칙적인 식사를 해줍니다. 클린 식단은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섭취하고 가공식품이나 방부제가 들어간 식품을 멀리하는 식단이에요. 식이섬유가 많은 야채 섭취를 늘려서 포만감을 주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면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먹어줘요. 식사 시간을 놓치면 허기를 느껴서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인 식사를 해주고 저녁 식사는 너무 늦지 않게 해줍니다. 과식한 후에 붓기를 제거하는 방법 네 번째, 충분한 물을 섭취해서 수분 보충을 해줍니다. 한 번에 많은 물을 섭취하면 몸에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자주 물을 섭취해서 몸에 노폐물을 배출시켜줘요. 지금까지 과식한 후에 몸의 붓기를 제거하는 방법 네 가지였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